심판, 심판하러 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회의 정의는, 이 사회의 정의는 뭐냐? 공정성. 알겠어요? 뭐 평등성. 이거를 최대한 지키는 게 사회정의야. 맞죠? 모든 사람들에게 불공정하거나 불평등하면 안 되겠죠? 이게 사회정의인데 하늘의 정의는 이게 아니에요. 어느 지역은 우박을 내려가지고 그냥 농사를, 과일 농사를 다 망쳐버려. 어느 지역은 풍년이 되게 해. 그래 안 그래요? 하늘이 여러분 인간들이 가진 그런 공정성과 평등성을 가지고 있는 줄 압니까? 열심히 일한 사람도 폭삭 망하게 하고 게으르고 노는 사람도 잘 살게 해줘. 왜 그럴까? <laughs> 내 말 이해가죠? 여러분들이 잘 모르는 게 있어. 하늘과 지상은 반대예요. 반대. 내가 여러분한테 축복 주는 것은 공정성과 평등성에 위배돼야 안 돼. 아, 주려면 칠십억 다 줘야지. 어, 왜? 돈 주는 사람 백만 원 주는 사람만 축복을 주나? 이게 위배되지 않나? 위배된다 보죠? 그러나 그걸 받겠다고 찾아오는 그 자는 전전생 수없는 생에 복이 터진 사람들. 알겠어요? 하늘에 복이 없어서 여러분이 못 가지러 가는 게 아니야. 복을 달라는 자에게만 복이, 복을 받을 자에게만 가는 거지. 복을 구하지 않는 거, 거짓 복을 구하는 자한테 복이 가겠나? 안 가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은 거짓 복만 구하러 돌아다녀. 진짜 복을 구한 자들이 여기 모여 있는 거야. 맞아, 맞아. 알겠죠? 그러니까 복은 말이야. 복은 여러분들이 구한 자는 나를 만난 거지. 진정한 복을 만든 자들은 지상에 왔을 때 내 옆에 와서 나를 만났겠죠. 그래가지고 축복을 받겠죠. 그럼 그게 평등하지 않은 이유는 뭔지 알겠죠? 여러분들이 전전생을 살아오면서 복을 많이 지은 거야. 그러니까 하늘은 평등성을 가지고 있나 안 가지고 있나? 공정성이 좀 다르죠? 아니 왜 저 사람들만 축복을 주냐고 이럴 거 아니에요. 맞아 맞아. 아니 이삭이 자기 아들 야곱한테 축복을 줄 수 있는 게 공정성, 평등성이 훼손되어 있는 건 맞아, 안 맞아? 아니, 에서, 에서가 맏아들이니까 왜 꼭 맏아들한테만 줘야 되노? 맞아, 안 맞아? 인간들도 맏아들한테만 주던 그 인간적인 축복도 평등하지 못했어. 맞아, 안 맞아? 아니, 형도 축복 주고 동생도 축복 줘야지. 에서도 주고 야곱도 줘야지. 그 에서 마다, 맏이한테만 줘야 되니까 동생이 속여가지고 동생이 받잖아. 장자에게만 축복 줬죠? 그러니까 왜 장자 축복을 줘야 되노? 인간들은 공정성이 훼손되면은 불만이 터지고 혁명이 일어나요. 맞죠? 네, 그래서 내가 여러분한테 주는 백오십만 원이 공정성이 있는 거 맞죠? 평등성이 있는 거 맞죠? 그런데 지금은 누구는 복지 혜택 받고 누구는 못 받고, 그런데 이백조가 들어가. 기분 좋아요? 그럼 어떤 사람이 복지 혜택 받나 봤더니 그 사람도 자가용 타고 다녀. 그리고 저녁, 저녁이 되면 구청 직원하고 놀러 다녀. 이게 뭐야 도대체가? 알만한 사람은 알아요. 그 많은 복지 예산이 어디 뒷구멍으로 새 나가는지. 그런 혜택은 국민한테 주면 안 돼. 골고루 너 배당금 받았어? 어, 나 받았어. 너 받았어? 다 이거 정확해야 돼. 맞아, 안 맞아? 모든 사람이 배당금 받은 사람이, 아니 일 년에 이백조 복지 예산이 어디로 누구한테 주어지는지 아무도 몰라? 맞아, 맞아요. 노나먹기식으로 주고 있으면 되나 안 되나? 공정하게 모든 국민의 통장에 백오십만 원이면 백오십만 원 이상씩이 똑같이 꽂혀야 돼. 아, 그래 안 그래? 아주 부자들은 지급이 안 되게 할 수 있어. 왜? 기부한 걸로 하면 되니까. 맞아, 맞아. 그게 노블레스 오블리주야. 그죠? 노블레스라는 건 귀족이야. 귀족. 이거는 뭐예요? 어? 오블리주가 뭡니까? 의무야, 의무. 책임. 아니, 귀족, 배운, 가진 자들은 없는 자들에 대한 의무가 있어, 없어? 그래서 기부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국가 국민 배당금을 기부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받는 사람은 딱 중산층까지가 딱 정해져 있는데 아무도 안 받은 사람이 없어. 나이는 십팔 세로 제한해. 열여덟부터 딱딱딱 들어오는 거야. 그러면 지금 가정집이 가난하지만 열여덟 이상 아들, 딸 세 명만 있고 장가 안에 세 명 있고 부부 있는 집은 얼마가 들어오는지 알아요? 칠백오십. 맞죠? 매달 칠백오십을 떼먹은 거야, 그 사람들이. 그거 일 년이면 얼마인지 알아요?
일억이야, 일억. 십 년이면 십억이야. 그거 이십 년 동안 떼먹어서 삼십 년 떼먹었어. 그래 안 그래요? 이거 여러분 앞으로 내가 국민배당금 준다는 거 예사로 보면 안 돼요. 이거는 기존 복지예산 누가 가져가는지도 잘 모르는 복지예산 다 없애버려. 맞아 안 맞아? 뭐 기초, 기초생활비 받는 사람은 뭐 일을 못하게 해? 이런 나라가 세상에 어디 있어? 그러니까 기초생활비 그런 거 다 없애. 없애고 그냥 국민배당금을 줘. 그러면 그 집은 국민배당금이 기초생활비보다 네 배가 많이 나올 수가 있어. 애들이 있으니까. 십팔 세 이상만 있으면 그 돈이 나오는 그거를 가지고 생활하면 되지. 무슨 거지같이 몇십만 원 줘놓고 일도 못하게 하고 그게 그 돈도 백이 있어야 받고 그게 뭐야? 도저히 나라에 도둑놈이 많지 돈이 없는 게 아니다 이 말이야. 어떻게 국가혁명당에다가 팔억 사천이백억을 왜 주냐 이 말이야. 여야 정당에다가 선거비용 오백억을 왜 선거 때마다 주냐 이 말이야. 그거 좀 국민들한테 논아줘봐. 맞아 맞아. 그러니까 공사도 함부로 하면 안 돼. 공사 발주처는 각 지자체에서 앞으로 못해. 서울에 공사 발주 심의위원회 한 군데에서 대통령 직속으로 공사하는 거야 이제. 공사 남발 안 돼. 그 돈 국민 배당금으로 국민들의 현찰로 내려가야 돼 이제. 그러면 월 백오십에서 이백만 원 선에 왔다 갔다 할 거야. 재밌어 없어요? 매달 나오는 돈이 최하 백오십만 원이야. 뭐 백오십만 원만 주는 게 아니야. 나라에 이익이 많이 생기면 백오십만 원에서 이백만 원 사이가 돈이 들어와. 좋아 안 좋아요? 그러면 여기 길가에 가다가 멀쩡한 보도블록 제끼고 있으면 이거 보세요. 왜 이리 멀쩡한 보도블록 제끼고 공사해? 이거 우리 국민 배당금 줄어드는 거 아니야? 이거, 이거 공사하면은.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나라 살림에 신경 써 안 써? 써면서 공무원들이 부정하면 여러분들이 신고하게 되고 부정이 싹 사라져버려. 맞아 맞아. 그리고 공무원들도 부정 안 해. 배당금이 나오, 국민 배당금이 매달 죽을 때까지 나올 텐데 뭘 그걸 그 부정을 하겠어. 또 공무원들의 뭐가 나오죠? 연금 나오죠? 연금이 나오기 때문에 뭘 도둑질 하노? 배당금 나오지 연금 나오는데 뭘 도둑질해? 걱정 없죠? 그래서 앞으로 내가 하는 정책 국가혁명당은 배당금을 주는 당이지 복지예산 포퓰리즘 해가지고 나라 살림 거들내는 당 아니야. 잘 들으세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국가 외채도 금방 갚아버려. 배당금을 주게 되면. 무슨지 알죠? 지금까지 우리 국가는 세금을 면제해 주는 게 공제가 너무 많아서 안 많았어? 기업에 공제가 너무 많아. 세전공제 앞으로 없애. 세전공제 혜택 주는 거 없어져. 그거 일 년에 백조가 더 들어와. 세전공제만 없애도 일 년에 백조가 더 들어와요. 그러니까 세금을 연간 미국과 유럽의 소득세, 있는 사람들의 소득세 수준이 하면은 또 백조가 더 들어와. 우리, 우리 소득 부자들의 소득세율이 너무 낮아. 법인세는 그 정도 해놓고 부자들이 주주가 가져가는 그 소득세를 외국 유럽처럼 해버리면 일 년에 또 백조가 더 들어와. 아, 그러니까 일 년에 국민 배당금 줄 돈이 남아 돌아가고 예산은 절약되고 좋아 안 좋아? 국민들이 다 잘 살아요. 알겠죠?